리샤의 편지 두 번째 게 떴어요. 요것만 읽어보고 갈 거예요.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릴 예정입니다. 개발 근황을 전하는 두 번째 편지. 이게 저번에 첫 번째 편지 떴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편지가 떴는데, 이게 이번 편지를 보고 일단 결과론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제가 이거를 읽는 이유가 이 차 씨비티가 굉장히 임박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는 제 추측이지 어떠한 근거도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모험가 여러분, 씨엠 리샤입니다. 유디아의 불볕더위보다 뜨거운 요즘 날씨에 건강관리는 잘하고 계시나요? 뭐 그러면서 블라 블라 뻔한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다채로운 로스트아크 세계 곳곳에서 이번 거는, 이번 거는 거의 그거예요. 새로운 신규 지역 관련해서. 근데 그 신규 지역 공개가 일 차 씨비티에서 즐긴 구역 있잖아요. 거의 그만큼이 아예 추가가 되는 볼륨이라서 굉장히 많은 지역이 추가가 되는 것 같아요. 보면은 왜 이렇게 버벅이지? 디아 좀 끄고 볼게요. 이게 그러니까 그리고 요렇게 많은 지역이 열리는 거를 보면은 일부터 다시 키워야 될 거 아니에요, 씨비티면. 그러니까 이번 씨비티는 생각보다 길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해요. 로엔델은 마법사들의 고향입니다. 전통 알피지 금수저들의 고향 로엔델. 가장 강력한 직업이죠, 마법사. 반지의 제왕 때부터 시작된 것 같아. 애들 백날 칼질하고 그러는데 간달프가 템 사오니까 다 이기죠. 신비한 마법의 대륙 로엔델. 이곳은 이 차 씨비티에서 새롭게 만나보실 수 있는 서머너와 아르카나, 그리고 일 차 씨비티에서 히든 클래스로 소개됐던 바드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근데 히든 클래스가 별게 아니고요. 그때 당시에 기억을 해보면 다른 직업으로 십 렙만 찍으면 만들 수 있었어요. 로엔델의 아름다운 풍경을 둘러보다 보면 실린족들의 온화하고 평화로운 성품이 그들의 땅으로부터 유래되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알 수 있어. 그러니까 막, 막 흙 파먹고 이런 친구들은 온화하고 평화로운 성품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이게 환경이 이게 사람을 만들잖아요. 마법사들이 항상 알피지에서 잘 나가고 세고 그러니까 뭔가 막 그렇게 어디에서 막 부대 껴서 살고 이렇게 경쟁 사회에서 살고 그럴 일이 없는 거야. 네. 그러니까 온화하고 평화로운 성품은 이 법사들이 잘 나가니까. 어. 다른 대륙에서 찾아보기 힘든 신기한 식물과 요정들이 살고 있는 로엔델의 이야기 살짝 들여다볼까요? 라고 보면은 여기에 좀 이쁜 이게, 그리고 지역 스샷을 앞으로 보다 보면 느끼는 게 이런 알피지 게임들 자칫하면 완성도를 떨어뜨리는 부분이 뭐냐면 같은 지형 복붙하고 조금만 구조물 바꾸고 이런 식으로 재탕시켜 먹는 경우가 있잖아요. 일단 공개된 스샷에서는 그런 모습은 안 보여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저 마법 지팡이는 어디에 쓰이는 것일지 요런 것도 퀘스트 중에 있겠죠? 민들레 홀씨 타고 날아가는 여기 캐릭터 붙어있죠. 이 차 CBT 당첨되면 이거부터 해야죠. 못다한 루테란의 이야기는 루테란 동부로 이어집니다. 루테란은 이제 일 차 씨비티에서 고 국왕이랑 같이 손을 잡고 하던 메인 퀘스트였는데 그 메인 퀘스트가 이어지는 지역이에요. 그때 루테란 동부라는 지형이 구현은 돼 있었는데 넘어갈 순 없었거든요. 일 차 CBT 때. 그 부분도 이번에 공개가 된다는 거. 그래서 사십 렙 찍자마자 넘어가는 부분이 아마 루테란 동부일 것 같은데, 사슬전쟁에서 탄생한 위대한 영웅 루테란이 건국한, 건국해서 루테란이래요. 어, 이거 완전 듀로트 아니냐? 아무튼 그래서 루테란 성을 기점으로 서부 지역에는 개척되지 않은 대자연의 모습을 느낄 수 있고, 동부에선 오랜 역사를 간직한 고대 유적을 느낄 수 있대요. 당대 최고의 전사들을 배출한, 배출해낸 기사의 나라래요. 흑수저죠? 저번에 말했었지? 당대 최고의 전사들을 배출해낸 기사의 나라. 별게 아닙니다. 마법사랑 상반, 상반되는 그 맨날 몹한테 얻어맞고 어그로 끌고 그러는 그 앞에서 천하게 그 근접 무기로 제가 자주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어. 흑수저의 나라예요. 흑수저의 나라. 아니나 다를까 루테란 동부에서는 사교도로 인해 주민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laughs> 그죠. 아리아선. 그러니까 우리는 누추한 분들이 이제 누추한 곳으로 가는 겁니다. 여기 들어가게 되면. 최근 늘어난 사교도, 이게 현실이랑 똑같다니까? 먹고 살기 힘들어지면은 사람들이 사이비 종교 믿고 막 사교도 따라가고 이, 이 똑같지. 응. 최근 늘어난 사교도로 고통받는 이를 구하려는 아만. 아만은 그 우리 편이었던 엔피씨죠. 이래서. 근데 안 해보신 분들한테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자세히는 안 말할게요. 아무튼 그를 쫓아 떠나는 길이 험난하게만 보입니다. 근데 길이 험난하다는 게 왜 그러냐면 아만이랑 실리아는 힘든 일은 안 해요. 힘든 일은 남한테 시키기 때문에 어떻게 되든 우리 길은 험난해. 얘네는 편하지. 어디선가 강력한 악마가 뛰쳐나올 것만 같은. 저번에 이거 보고 누가 나 닮았다며. 광기 군단장 쿠, 쿠, 쿠크 세이튼? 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광대로 변장하여 잠입한 이곳에서 무엇을 알아낼 수 있을까요? 요게 캐릭터인가 보다. 캐릭터인가 보죠? 광대로 변장해서 어디 들어가고. 메인 퀘스트 중에 하나인데 그게, 그리고 저번 리샤의 편지에서 나온 내용은 반복되는 퀘스트들을 굉장히 많이 줄였다고 말을 했으니까 요런 스토리 퀘스트도 좀 처음 할 때는 재미있게 할 수 있겠죠. 이것 때문에 내가 출연도 받, 출연료 받았다고? 토토이크는 서민 동시에 살아있는 거대한 바위거인입니다. 라고. 요거는 좀 퀘스트 진행할 때 되게 멋있는 이펙트가 기대되기도 하는 그런 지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일러스트는 괜찮은 것 같아요, 다.
토이크는 섬의 모든 것을 만들어낸 창조주이자 전쟁에서 살아남은 최후의 거인입니다. 뭐 티탄 같은 건가 봐요. 아무튼 그런 컨셉의 지역이고, 스샷을 보면은 여기는 좀 재밌어요. 그 와우에서 카라잔에서 우리 조그매지는 경우 있잖아. 그런 식으로 이제 모두가, 여기는 그냥 원래 다른 게 큰 거지. 이거 뭐야, 한 백 인분 치킨 있고 캐릭터가 요만하고 이런 거 재밌을 것 같아. 책에 있는 요 자명종 회중시계 줄 타고 내려가고. 여기는 캐릭이 어디 있는 거지? 무당벌레에 깔린 건가? 요 무당벌레도 큰 거겠죠? 요 풀들도 엄청 크고. 그리고 이거 요런 거는 좀 재밌을 것 같아. 우리 옛날에 슈퍼마리오 사 스테이지 가면은 거인 나라 나왔잖아. 그때 되게 재밌었잖아요. 거북이도 크고 버섯도 크고 그래갖고. 슈퍼마리오 쓰리에서. 요즘 잘 모르나? 슈퍼마리오 쓰리? 아르데타인은 고도의 기계국가입니다. 뭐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건어였나? 어디 나와있지? 어 맞아. 일 차 씨비티에서 건어의 프롤로그 지역으로 잠깐 나왔었대요. 제가 건어를 안 키워서 못 가봤는데 아무튼 거기에 일부만 공개되어 있다가 거기도 막혀 있었나봐요. 그래서 거기가 전부 다 공개된다고 하고, 그니까 어 어차피 뭐 알피지 같은 게임 엄청 많이 나와서 나온 컨셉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하는 건 문제가 없는데 좀 그 지역만의 특색을 많이 살린 지역들 같아요. 스샷으로 보고 백 퍼센트 믿을 순 없는데 이런 부분은 되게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뻔한, 뻔한 똑같은 지형 반복되고 이런 게 없는 것 같아서. 어. 요게 캐릭터, 아, 엔피씨 같고, 요런 거 탈 것인가? 퀘스트 중에 요런 거 탈 수 있나? 비행기에도 타겠죠? 아무튼 되게, 어, 로스트아크는 어떻게 보면은 중세시대 느낌이 좀 나기도 하는데 이런 거 보면은 또 그런데 국한되어 있는 것 같진 않고. 아, 탈 것 나온대요 이번에 클베에서. 오. 슈사이어의 혹한에 모든 것이 얼어붙고 있습니다. 빙결의 신으로 인해 얼어붙게 된 슈사이어 대륙. 아, 그게 맞아. 로스트아크 맨 처음에 트레일러 같은 데 보면은 막 뭐 타고 날아다니고 배 타고 가고 이런 거 나오잖아요. 배도 나오면 좋겠다. 바다로 나가고 막 이런 거 있는데. 근데 여기에 슈사이어 대륙 생긴 거 보면은 여기에 배 같은 거 가고 그러니까 가능하지 않을까? 항해? 항해도 나오면 좋겠네요. 항해 컨텐츠 되게 기대되는데. 그 빠르게 컨텐츠가 소모되었던 아키에이지에서도 항해 컨텐츠는 꽤 할만했는데. 빙결의 신으로 인해 얼어붙게 된 슈사이어 대륙은 혹한의 추위로 가난이 대물, 대물림되는 척박한 땅인데 여기 왜 이렇게 못 사는 애들이 많어?
군주가, 군주가 이기적이라 그래. 아무것도 없는 땅에서 살아남기 위해 슈사이어 주민들은 <laughs> 스스로 노예가 되어 팔려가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노예님 여기에서 죄송합니다. 그렇게 노예로 팔려가 돌아오지 않는 사람의 수는 점점 늘어가기만 하는데 부디 주민들을 이용해 더욱 커다란 부를 축적하는 탐욕스러운 자들을 응징하고 여러분의 손으로 슈사이어를 지켜주세요. 여기에 레이드 보스 하나 있지 않았나? 그때? 지형 보니까 여기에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노예님 슈사이어. 근데 요게 인게임 그래픽 맞죠? 이쁜데? 물론 보정이 좀 있을 순 있겠지만 인게임 그래픽, 그리고 이게 그 로스트아크를 하면서 제가 제일 크게 느꼈던 게 그래픽은 괜찮거든요? 에이아이가 문제예요. 아, 에이아이래. 유아이가 문제예요. 유아이가. 그 되게 배경 이쁘고 스킬 이펙트 괜찮고 타격감도 괜찮고 그렇거든요? 유아이 하나가 그냥 모바일 게임으로 만들어버렸죠. 유아이 이번에 좀 크게 고쳤으면 좋겠어. 이게 디아블로 투 같은 경우에 유아이가 아직 봐도 안 촌스러운 게 왜 그러냐면은 막 뭐 생명의 구슬 막 이런 거, 그 자기 생명력 구슬 이런 거 표시되는 거에 조각상 이런 거 이쁘잖아. 그런 식으로 좀 게임의 특색을 나타낼 수 있는 유아이가 있어야 돼. 로스트아크도 보면은 디자인팀이 무능력하지 않거든요. 굉장히 능력 있는 팀인 것 같은데 가능할 것 같아요. 유아이도 바꾸는 게. 아, 요즘에 왜 이렇게 유튜브에서 광고를 해. 그, 그거, 그 광고하고 바로 가지 말고 나 좀 이따 카나이 돌리는 거 보고 가. 그리고 너도 도박 끊고. 지나가는 길에 주인 잃은 늑대 포포를 만나 먹이를 주었습니다. 노예 거래가 한창인 곳에서 누군가에게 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잠입수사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요런 거는 탈 것 되나? 먹이를 준다, 다른 방법을 찾는다. 얘도 동료가 되나요? 새로운 적과 마주하세요. 이제 또 새로운 지역은 다 나온 것 같고, 이 다음에 몬스터 관련해서 또 설명이 나오는데, 이게 일 차 CBT 당시에 베르투스가 마지막 레이드 몬스터로 나오거든요. 아무도 못 잡았죠 그때. 너무 어려웠어요. 너무 스펙이 안 됐어 우리가. 근데 거기가 새로운 지역이 맞네. 슈사이어에 있는 보스 컨셉으로 나오나 보네요. 요거 그 막 트레일러 보면은 바닥 얼음 아래에서 이렇게 얼음 깨고 나오는 레이드 보스 있잖아요. 그거였던 것 같은데, 오, 막 이 페이지도 있나 보네. 이족 형태 막 이런 거 있는 거 보니까 보니까 하얀색하고 검은색으로 바뀌면서 하얀색 된 근거리 공격을 하고, 오른쪽에는 원거리 공격을 하고, 검은색이 되면은 그 다음에 이 페이지로 넘어가면 일어서 가지고 엄청 세게 때리겠죠.
요거는 이제 처음 공개되는 거다. 추호는 고대로부터 애니치의 숲과, 그때 레이드 보스가 세 개가 공개됐거든요. 첫 번째는 꼬부기였고 이름은 까먹었어요. 두 번째가 무슨 불사조처럼 생긴 애였고 세 번째가 얘였던 것 같은데 맞나? 가물가물하네요. 일 차 CBT 때 그렇게 세 개가, 그리고 그 지역이 공개가 안 돼서 그런 식으로 들어가는지 몰랐는데 레이드를 대도시, 제일 큰 대도시에서 무슨 게시판 보고 이렇게 매칭돼갖고 들어가는 게 레이드였어요 그때. 근데 어떤 식으로 구현될지 모르겠네요. 요거는 그니까 인게임에서 이렇게 똑같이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일러스트는 이렇게 컨셉 아트라 그러나? 컨셉 아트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보면 어떤 게 있을지 볼까? 캐릭터가 요만한 것 같고 엄청 크네요. 요 위에도 캐릭터랑 크기 비교됐지. 어, 제일 크네 얘가. 해태같이 생겼는데 제일 크다. 컨셉 아트 잘 그렸고, 그 다음에 레이드 보스 특색이 굉장히 있는 편이었어요. 일 차 씨비티를 해본 입장으로. 그래서 레이드 컨텐츠 자체는 되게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로스트아크에서. 그러니까 hack and slash 게임에서 레이드를 접목시키는 경우가 그렇게 많진 않았잖아요 지금까지. 이건 엠엠오알피지기도 하고 레이드가 사 인밖에 안 되긴 하지만 레이드가 좀 손맛이 살아있는 컨텐츠였어요. 여러가지 요소도 많고. 악의 기운이 몸을 잠식할 때는 이성을 잃고 주변을 파괴하는 등 매우 포악해지며 잠식당한 악의 기운을 일시적으로 몰아낸다 해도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못해. 아, 이게 맨정신, 이게 술 취했을 때구나. 아, 판사님 제가 그때 만취 상태여서 그러면서 우리를 죽이겠지? 거대병기 제작자 마리. 어, 얘까지 보스구나. <laughs> 뭐 이렇게 죄송해요. 치킨이란다 해태. 노래 소리 좀 줄여주세요. 목소리가 묻힌다네. 아르데타인의 지도자인 카인의 직속 친위대 다섯 명 중에 하나인, 요 다섯 명이 다 보스로 나오나? 마리 파우렌츠는 십 대 후반의 과학자입니다. 흔한 컨셉의 과학자인데 메카 타고 나오나 보네요. 요것도 보스로 나오는데 보스, 레이드 보스가 몇 개가 나오는 거야? 아니면 던전 보스인가? 아무튼 지금 나온 게 여기까지가 해서 일 차 CBT 때 볼 수 있었던 게 던전 보스 빼고 레이드 보스만 세 개였고, 이런 식으로 그리는 거 보니까 phase 있고 그래서 던전 끝판 보스 아니면은 레이드 보스로 나오겠죠? 그리고 <laughs> 마지막마다 어 이거 내가 말했던 거다. 그리고 야 이거 야 이거 내가 영상으로도 찍어서 말했던 거잖아. 실리안에 이어 아만에게도 인성 패치가 적용되었습니다. 이제 실리안만 챙기던 아만에게서 더욱 돈독해진 팀워크를 느끼. 내가 이거 완전 노골적으로 깠었는데? 왜 나만 싸우고 얘네 둘만 이렇게 방어력, 방어, 아, 여기 방어막 안에 들어있냐고. 막 누가 참된 군주냐고 내가 막 화냈었지. 이거 패치했구만. 이제 나도 숨겨주네. 아만에게도 찾아온 인성 패치 이후 우정의 보호막은 이제 여러분들도 함께 지켜줍니다.
아무튼 그래서 여기까지인가 보네요. 왕의 무덤에서 첫 번째 아크를 획득한 이후 그때 일 차 씨비티에서 공개된 스토리였죠. 그 다음에 나머지 아크를 찾아 새로운 대륙을 여행하게 되는 두 번째 모험이 펼쳐지게 되는데요. 이번에 위에서 공개된 게 아예 새로운 대륙인가 봐요. 그리고 이번 리샤의 편지에선 새로운 모험 지역과 적들을 테마로 하여 그 어떤 모습으로 여행을 이어나갈지 개발 중인 일, 내용 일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라고 하네요. 그러게요. 저도 가슴이 뭉클해지네요. 클베 뽑아주세요. 근데 제가 이 차 클베 방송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장담 못해요. 스마일게이트 정책 중에 하나가 방송하는 사람 아니면 뭐 방송인 이런 거 인터넷 방송한다 그래서 베타키를 막 주고 그런 거 아니거든요. 절대 차별이 없어요. 이번 로스트아크는 특히나 그래요. 스토리야 뭐 스토리 그냥 뭐 약간 오글오글 거리긴 해도 따라갈 만한 스토리예요. 재밌어요. 언제 오픈하는지 몰라요. 아직 안 나왔습니다. 근데 진짜 이게 그 망무새들이 가끔 있긴 한데 기다리는 사람들도 많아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대부분 되게 기다리는 리플들이 많아. 보통 기대하는 사람들이 리플 다는 경우보다 까고 싶은 사람들이 리플 다는 경우가 많기 마련인데 이번에는 반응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일단은 이 글에서 공개된 볼륨이 굉장히 커서 저도 기대가 되네요. 로스트아크 탈 것 있다고 들은 것 같아요. 정확히 모르겠네. 요거는 공감한다. 되게 이뻐. 카나의 배틀은 조금 늦어졌죠. 아까 앞에 뭐 질문 들어온 거 컨텐츠 하느라고. 아무튼 여기까지 봤습니다.